그냥 올려놓으면 좀 그런가? 판 없이? 그냥 올려놓을게 이거. 이렇게 넣을게. 판 없이. 깜짝이야.
햄, 베이컨, 퀴, 퀼렛, 머시기 머시기.
냄새가 미쳤어.
전 에그타르트 재질 같기도. 혁엔 치즈인가? 계란 필링인가? 오, 치즈다. 약간 이런 느낌? 먹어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헤비 산책장. 빠바바바방. 리버티주립공원 가는 중이에요. 어제 산 빵 들고.
어, 진짜.
이거 뭐야, 아파트 왜 이렇게 이뻐? 허드슨 아파트래.
지나가 주세요.
이 차 너무 젠틀. 우리가 눈치 보일 정도로 젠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먼저
<laughs> 거의 한 도착하기 한 십, 이십 초 전? 그러니까 차가 먼저 지나가기 충분한데도 기다려, 우리. 우리는 저 리버티 랜딩을 탈 거예요. 어, 이것도 리버티 랜딩이네? 노란 색깔으로. 그래서 어디서 타?
오.
여기가 워렌 스트리트인가? 아무튼 열두 시 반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완전 날씨 최고 좋아.
근데 우리 먹고 있다가
달려오는 거 아니야?
너무 예쁘다.
리얼 뽕바. 어디 앉을까? 여기. 그거 뭐야? 샌드위치인가? 초코?
이거 쓰지 말자 이거.
어, 샌드위치를 먼저. 어제 산 샌드위치.
이거 나중에 꺼내지.
그래? 샌드위치 먼저 먹고 먹을 거 아니야?
그건 몰랐다.
어우, 너무 싫어. 유리야.
무더기 우리가 난리가 났네.
김치랑 토마토랑 아보카도.
너무 추워요.
추워.
나 그 황토 토인인데? 야, 모자이크 해줘. <laughs>
<laughs>
질 좋다.
다 먹고 하자. 늦을 것 같아.
이거 먹고, 빵 먹고. view가 근데 너무 이뻐.
맛있어요.
너 왜 갑자기 카메라 피니까 맛있다고 해? <laughs> 맛있어졌어?
맛있어. 방금 먹은 부분 맛있어.
그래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좀 속재료가 많아서 맛있대.
근데 너무 추워요.
바람만 좀 안 불면 괜찮은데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아무도 없어서 마스크 벗은 거야.
진짜 사람 한 명도 없어. 이래서 공원에 혹시 우리밖에 없나? 응? <laughs> 벌죠.
벌쭉.
약간 올리고
이니스프리다. 태닝 버터래.
약간 국뽕이다. 여기에 이니스프리가 있.
그니까.
얘도 이 점 구구
내가 많이 본 건 럭키참이랑 저거 이것도 많이 먹어. 체리요? 어. 그거? 뭐야, 막 무슨 그렇게 생겼구나. 내가 본 후기는 요거 럭키참 후기 봤고 그거는 처음 본다. 그거 먹을게?
<laughs> 얘가 좀 그냥 이뻐 보여서.
<laughs> 귀엽긴 하다.
뭔가 딱 미국식인가.
과자도 있고요.
레이스. 어, 여긴냐?
치토스. 왜 이렇게 커? 뒤에도 있어. 근데 뒤에도 과자 진짜 많다.
비행기에서 그렇게 도리토스 되게 맛있게 드시던데.
아, 그, 맞아. 그 먹으세요. 감칠맛. 어, 저거다. 치즈. 저는 일단 요거를 샀고요.
잠시만.
던킨 매장을 갔는데 생각보다 종류는 없어서 그냥 둘이 한 개씩 골라서 왔어요. 안에 뭐 있냐면, 음, 보여줘. 왜?
이거 블루베리 맞아?
어? 나 그거 아닌데? 아이씨, 나 저거 안 시켰는데? 다시 가자.
이거 뭐야?
그거 무슨 프렌치 그거야. 아이씨, 다시 가? 저. 다시 가볼게요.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다, 야.
<laughs> 점, 점, 점. 저희는 동네 마트에서 오늘 저녁 먹을 걸 샀어요.
근데 생각보다 한국 음식이 많았어. 김치도 있고.
희진이가 먹을 거 고르라면서 사실
아, 이거 먹을랐는데.
자기 먹을 것만 사.
<laughs> 이놈 새끼 봐라. <laughs> 오늘은 자급자족. 야, 무슨 스테이크야. 한 끼도 못해. 너 또 열심히 문 열 거야? <laughs> 집에 가서 던킨이랑 바나나 푸딩 먹을 거예요. 뿅. 집 도착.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짜잔. 어, 냄새 엄청. 하프 터키. 어, 근데 이거 아직 따뜻하다. 아, 안에 있어 보이는데. 하프 터키. 좀 이따가 rotisserie chicken을 먹을 거지롱. 자, 그리고 초바니. 이거 석류랑 내 망고. 초바니. 그리고 과일들. 안에 과일들이 좀 신기하지. 미국 배 이거랑 애플망고. 그리고 궁금했던 스타후르츠. 네, 이건 요거트랑 먹으면 되겠다. 그치? <laughs> 내가 <laughs> 사정사정해서 사온 풀떼기. 우리가 풀떼기를 왜 사냐면 풀떼기. 그리고 먹고 싶어 죽겠다던 자몽 주스. 응. 그랑 궁금했던 바나나 푸딩. 원래 가려고 했던 바나나 푸딩집이 닫아서 급하게 마트에 있는 걸로. 그리고 벤앤제리 쿠키. 뭐지? 쿠키 칩도 어, 초콜릿 칩 쿠키도 맛. 이렇게 샀지롱. 일단 지금은 이거랑 이거를 먹을 거예요. 그리고 유리는 이거 쿠키도 먹어보겠습니다. 결국 가까웠지롱. 아까 전에 잘못 드셔서. 요거는 블루베리 glazed. 이게 뭐지? 이거 유리가 고른 건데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자, 먹어볼까요? 저 glazed 먹어볼게요. 음, 음, 음.
극혐.
한국에는 블루베리 글레이즈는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 숟가락, 포크, 나이프가 하나 같이 들어있네. 어때? 무슨 맛인데?
설탕 녹인 맛.
너 벌써 솔직히 다니? <laughs> 그래놓고 지금 단 것만 다 사왔어. 음, 음, 얘가 좀 많이 달다. 음, 근데 좀 이름에 충실한데?
자신 있어?
바나나 푸딩. 위에 올라간 게 계란 과자인가? 오, 야! 만져봐. 손 씻었어요.
녹은 거 같은데 그냥?
이게 얘 수분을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응.
난 계란 과자인 줄 알았어. 빵이나 봐. 음. 음. <laughs> 음, 음, 나쁘지 않아. 느끼해. 약간? 약간이 아닌 것 같아. 그 젤리오로 만든 것 같아. 그 파우더 있잖아. 그걸로 만들어서. 음, 나쁘지 않아. 숟가락 더 꺼내지. 너 어차피 저 초콜릿 좀 먹을 거 아니야? 음, 안 다네.
숟가락이 어디?
지금 삼 일째인데 숟가락이 어딘지도 모르면 어떡하니?
너 못해?
<laughs> 레브제이지도.
이게 푸딩이야?
약간 떠먹, 근데 원래 이것보다 더 난 포슬포슬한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이건 진짜 안 포슬거려. <laughs> 예상한 반응이야. 왜? 빨리 말로 표현해줘.
<laughs> 이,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지금 약간 구역질할 뻔했어.
이건 뭐야? 이 정도면은 그거 아니야? 먹방 유튜버? 마트 거기 공원에서. 오. 바닐라 맛 날 것 같아 뭔가. 어, 뭐야? 어? 녹았나?
아니, 원래 이렇대. 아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퍼져요? 라는 네이버 지식인이 있었어.
바닐라.
음, 얘가 쿠키도우야?
그런가 본데?
야, 진짜 밀가루 같아.
밀가루 같다고?
그 씨, 응, 응. 야, 밀가루 맛나.
이게 혹시 다 먹으면 천백십 칼로리라는 거야?
그러겠지 뭐.
와, 먹겠나?
먹잖아.
그리고 좀 이따가 야경 보러 갈 거예요. 빠위. 갑작스런 마무리인데 너무. 근데 야경 볼 때 다시 캠 켤게요.
What? 그래. 아, 추워. 수연이 찍는다.
나 머리 또.
먹어봐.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손으로 잡고 뜯고 싶다, 야.
또 뜨거워.
나 손 닦았어. 이거 뺄게. 이렇게. 어, 근데 별로 안 뜨거운데. 맛있겠다.
맞지라.
이거 다리 가져가라, 유리야. 너가 가져가서 그냥 너 접시에서 뜯어. 다리 가져가라고.
다리를 줘.
가져가라 할 때 가져가.
근데 다리를 안 먹어.
<laughs> 나는 원래 다리 잘 안 먹어. 굳이? 난 날개가 더 좋아. 날개 좋아.
우리 아빠야.
그거 뜯어서 먹어. 혹시 다 넣고. <laughs> 그리고 우리가 밖에 야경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다 날아가서 안 보여요. 약간 놀이공원에서 찍은 재질. 롯데월드 들어가면 믿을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숙소는 오늘이 마지막.
음.
내일은 더 좋은 데로. 내일 맨해튼으로 넘어가.
오늘 뭐 했어?
인터뷰해? <laughs> 오늘 공항 갔는데 너무 추웠고 쇼핑몰 갔지.
뉴포트.
뉴포트 센터 가서 자라랑 에이치앤엠 좀 보고 그리고 야경 보고
응, 웃겨.
숙소 장 보고.
오늘 얘 들었던 것도 말해줘.
<laughs> 아까 공원에서 둘이서 샌드위치 뜯어먹고 있는데 어떤 자전거 푼 남자분이 우리 보고 예! 이러면서 지나갔어.
근데 이거 자, 자, 먹는 거 보고 그런 거 아니야? 너 핸드폰 설치한 거 보고 그런 거야?
핸드폰은 설치한 거 보지도 못했을 것 같아. 너무 순식간이어서 어, 그분이 쌩 하고 지나가버렸어. 내 야경view는 맨해튼보다 여기가 더 이쁠 것 같아. 아닌가? 가봐야 알겠지만. 음, 저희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바이. 리버티 파크에서 먹으려 했지만 추워서 못 먹었다. <laughs> 이게 아몬드 초코 크루아상이었나?
아몬드였어?
응. 어, 표정이 별로 썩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데. 음, 평가해줘.
음. 나 평가 못해.
그리고 그녀는 말이 없었다. <laughs>
초코 맛이 나는 빵.
나 한입 먹어볼래. 음, 후하는 느낌은 아니야. 좀 오래 놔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음, 버터맛 많이 나고 초코맛도 좀 은은하게 나고, 근데 뭔가 막 맛있다는 아닌 것 같아. 그냥 음, 이런 것도 있구나. 우리가 바로 안 먹어서 더 눅눅해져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습니다. 참고 참고.
미국 배, 스타후르츠, 애플망고. 근데 그냥 망고라 써 있었어. 뭐 먼저 먹어보고 싶어? 스타후르츠?
우와. 다음. 미국 배? 이거 어떻게 잘라야 돼? 그냥 깍깍깍 깍. 어? 뭐야? 뭐 이렇게 깊어? 이거 어떻게 자를까? 껍질 벗겨져?
벗겨지지 않을까?
그래, 난 껍질 안 벗겨서 먹어서.
배를?
응.
억스.
껍질 벗긴 거 잘 못하는데. 해볼게, 일단.
내가, 내가 잘할까?
<laughs> 응. 이쁘게 생겼다, 근데. 어?
한번만 찍을게.
에? 맛 없는 건 아닌데 향수 먹는 느낌? 예, 한번 먹어볼게.
어, 그거 해줘.
그러니까 그거 하려고 이렇게 했어.
뿅! 오. 아이고, 그래도 잘 됐다. 음. 망고 맛있다. 난 망고 맛있어.
으, 무거워. 더워. 바이. 갑시다.
저기 나온 모르겠다.
저기? 나가서 먹을래? 날도 좋은데?
그 집만 잘 되면.
더 진한 느낌? 마셔볼래?
왜 나, 나는 왜 이렇게 고소하지, 근데?
혹시 우리 바뀌었니? 맛이 완전 다르다. 그치? 날씨가 엄청 좋고. 포도들 저기는.